일단은 이혼을 하기 전에 이제 부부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좀 추천드리고, 상담 많이 받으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법원에서도 무료로 부부 상담을 해주거든요. 그것도 한번 그 세금으로, 국민 세금으로 다 해주니까 그것도 한번 도움 받으시는 것도 한 방법이고, 또 가족들 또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이제 주변인들, 주위에 어떤 분은 부모님 때문에, 연로하신 부모님 때문에 이혼을 못하고 계신 아주 그런 분도 계시거든요.
그쵸. 음.
음. 지금 계속 이제 불화가 너무 큰데도 따로 살면서 그냥 계시는 분도 많아요. 그래서 가족들과도 한번 상의를 해보셔야 되고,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변호사 당연히 상담하셔야죠.
음.
협의이혼이 되면 좋은데 협의이혼이 안 되면은 결국에 재판상 이혼으로 가야 되고, 이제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깔끔하니까 이제 본인의 권리와 향후 어떤 법적 이슈가 있을지를 먼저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어제 진짜 사건 했던 거 좀 말씀드리면, 부부간에 되게 쉽게 재산 분할에 관해서 협의는 했어요. 근데 그 협의가 너무 애매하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지금은 협의해서 빨리 이혼하고 싶어가지고 대충 협의를 했는데, 그게 만약에 뭔가 안 지켜지면은 끝도 없이 또 별도의 소송을 또 제기를 해야 되는 그런 또 음. 불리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협의이혼뿐만 아니라 뭐 조정이혼도 변호사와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법적 조언을 받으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고, 일단은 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네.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